안녕하세요. 본마인드의 정윤주 작가입니다. 오늘은 행복과 공감을 갖다주는 마법의 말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몇 년 전부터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저는 남보다 저 자신에게 무척 가혹하고 잣대가 높은 사람이었어요. 반드시, 꼭, 절대라는 말을 스스로에게 자주 했죠. 일상은 매일 미션이 주어진 것처럼 무언가 이루고 해내야 하는 삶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스트레스와 긴장의 연속이었어요. 주위 상황과 일이 힘드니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실은 제가 하는 말이 저를 스트레스와 긴장, 불안과 불행으로 몰고 가고 있었어요. 남들에게만 하던 괜찮아, 이걸로 충분해, 그럴 수도 있지라는 말을 저에게로 옮기면서 삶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실은 다른 사람에게 괜찮아, 이걸로 충분해, 그럴 수도 있지라는 말을 할 때도 진심에서 우러나온 말이라기보다 해야 한다는 지식의 의무감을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때로는 말과 달리 내심 상대방을 한심하게 여기거나 비웃은 적도 있어요. 저에게 하는 말을 바꾸면서 해야만 하는 삶에서 벗어나 하고 싶은 삶으로 초점이 맞춰졌어요. 하고 싶은 삶은 해야만 하는 삶과 달리 스스로 선택할 수 있고 선택권이 있음을 인식하는 삶이에요. 언제든 시작하거나 멈출 수 있는 선택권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삶의 주체자로 일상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느끼고 누릴 수 있어요. 제 삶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느끼게 되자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의 삶 역시 존중하고 수용하고 배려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식의 의무감이 아닌 진심으로 상대방의 생각과 감정을 공감하고 존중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이 말 한마디면 상대방은 물론 저도 마음이 풍요롭고 여유로워져요. 반면에 저에게 가혹하고 냉정했던 시기에 자주 하던 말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였어요. 상대방의 생각과 감정에 전혀 공감하지 않고 존중과 배려 없이 나와 다르면 무조건 나쁘다는 이분법적인 사고로 하던 말이에요. 반세기 정도 살아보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하는 말보다 말도 안 되는 것지만 그럴 수도 있는 일이 더 많다는 것을 매일 배워요.
얼마 전 지인과 통화하며 가장 많이 한 말이 그래, 그럴 수도 있지였어요. 지식과 습관, 그 무엇도 아닌 마음에서 우러나온 진심이었어요. 저 말이 대부분인 대화였는데 통화 후 마음이 너무 편해졌다며 고맙다는 말을 지인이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은 저 역시 감사하고 행복했어요. 행복과 공감을 전할 수 있는 방법은 이처럼 간단하고 쉬워요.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을 수 있는 것처럼 말 한마디로 행복과 불행을 선택할 수 있어요. 행복과 불행은 남이 아닌 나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